취업을 위한 시사상식 열전, 재미나게 풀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사도우미 백진입니다. 여러분, 혹시 라이프앤도그라는 잡지를 아시나요? 이는 반려견과 관련한 패션, 음식, 교육 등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국내 최대의 반려동물 잡지입니다. 배우 다니엘 헤니, 설현, 김효진 등 톱스타들이 커버를 장식해 더욱 화제가 됐었죠? 표지를 장식한 이들은 모두 애견인으로 유명한데요. 단순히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이 아닌 가족처럼 생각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엔 이러한 사람들을 일컫는 신조어가 등장했는데요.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신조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펫팸족입니다. 펫팸족은 반려동물을 의미하는 펫과 가족을 의미하는 패밀리의 합성어로 반려동물을 살아있는 가족과 같이 귀중한 존재로 여기는 사람들을 의미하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인구 고령화와 일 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늘어나자 반려동물의 숫자가 증가하며 등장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반려동물을 단순한 애완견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닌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보살피다 보니 반려동물을 위한 생필품의 수요가 증가했고 펫산업이라고 불릴 만큼 시장의 규모도 매우 커졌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펫산업 규모를 약 육조 원으로 예상할 만큼 높은 성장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펫팸족이 늘어남에 따라 동물농장, 개밥 주는 남자에 이어 스타와 반려동물이 함께 여행을 떠나는 예능 페츠고 댕댕트립이 십이월 방영을 앞둔 만큼 반려동물 전문 프로그램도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펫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애완동물에서 반려동물로, 그리고 이제는 가족의 의미로 확대됐습니다. 반려동물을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수단이 아닌 그 자체의 가치를 존중하고 사랑해주는 문화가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면접에서 뻔뻔해지는 그날까지 시사 펀!